우리는 살아가면서 성공과 명예를 좇으며 바쁘게 달려갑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쓰죠. 하지만 문득 이 모든 것들이 과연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가 하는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쩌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진정한 행복은 아주 가까운 곳에, 바로 우리 주변의 소소한 일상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더 높은 성과, 더 많은 부, 더 큰 명예를 얻어야만 진정한 가치를 지닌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나 밤늦게까지 일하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때로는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자신을 몰아붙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 마음은 지치고 공허해집니다. 힘들게 얻어낸 성공과 명예가 기대했던 만큼의 만족감을 주지 못할 때도 많죠. 오히려 더 큰 책임감과 부담감만 안겨줄 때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러한 허무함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외부적인 성취가 우리를 완전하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샘솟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은 화려한 성공이나 남들의 박수갈채 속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순간들 속에 깊이 숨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 거창한 행복만을 좇으며 정작 우리 곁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사는 것은 아닐까요? 성공과 명예를 향한 열정이 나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들은 우리에게 목표의식을 심어주고 삶의 추진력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 자신을 너무 잃어버리거나 주변의 소중한 것들을 외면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인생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오직 앞만 보고 전력 질주하다가는 아름다운 풍경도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오아시스도 놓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보고 깊은 숨을 내쉬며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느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소소한 행복을 찾아내려는 노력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우리는 남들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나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나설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왜 행복을 찾아 헤매는 걸까요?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사회에서 흔히 말하는 성공의 정의를 따르려고 애씁니다. 좋은 직장, 높은 연봉, 넓은 집, 고급 자동차 등 물질적인 풍요가 행복의 척도인 양 말이죠. 물론 이러한 것들이 삶의 편의를 제공하고 만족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전부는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얻기 위해 달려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 건강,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돌아볼 여유조차 잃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우리는 행복을 어딘가에 도달해야만 얻을 수 있는 목적지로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바로 이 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에 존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느껴지는 상쾌함, 따뜻한 물줄기가 온몸을 감싸는 샤워 시간, 창문 밖으로 들려오는 새소리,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느껴지는 만족감, 친구와 나누는 시시콜콜한 농담, 가족과 함께 보내는 따스한 시간. 이처럼 아주 사소하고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의 조각들 속에서 우리는 충분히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순간들을 알아차리고 온전히 즐기는 마음가짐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랫동안 꿈꿔왔던 목표를 달성했을 때 처음에는 엄청난 기쁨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생각보다 오래가지 못하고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만족은 일시적이고 허무함이 그 뒤를 잇는 반복적인 패턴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우리가 행복의 본질을 외부적인 성취에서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외부적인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우리는 영원히 행복을 좇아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외부적인 조건은 끊임없이 변하고 우리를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외부적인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소소한 행복은 다릅니다. 그것은 외부의 조건에 크게 좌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내면의 태도와 시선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현재를 즐기는 마음, 작은 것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마음. 이러한 마음가짐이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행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삶이 힘들고 지칠 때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것은 거대한 성공의 약속이 아니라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 진심을 담은 포옹, 혹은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작은 여유일 때가 더 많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이야말로 우리의 영혼에 깊이 스며들어 치유의 힘을 발휘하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진정한 풍요로움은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충만한지에 달려 있습니다. 진정한 명예는 남들의 박수 소리가 아니라 스스로의 양심에 떳떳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삶의 태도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진정한 성공은 남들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는 과정 속에서 발견됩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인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화려한 성공을 꿈꿀 수도 있고 누군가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지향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길이든 좋습니다. 다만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 길 위에서 자신만의 소소한 행복을 찾아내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삶은 예측 불가능하며 때로는 우리를 실망시키고 좌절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우리 곁에는 언제나 소소한 행복의 씨앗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씨앗들을 찾아내고 소중히 가꾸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된 삶의 무게에 지쳐 있었다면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휴식을 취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을 담은 안부 메시지를 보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고 구름의 움직임을 관찰하거나 길가에 핀 작은 꽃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도 잊고 있던 아름다움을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시도들이 모여 여러분의 마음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진정한 가치는 결국 삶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느끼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깊게 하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성공과 명예도 중요하지만 그것들이 삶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로지 성공만을 좇다 보면 우리는 주변의 아름다운 것들을 보지 못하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연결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삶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치열하게 노력하면서도 삶의 여유와 소소한 기쁨을 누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오늘보다 더 따뜻하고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작지만 소중한 행복의 조각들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조각들을 모아 여러분만의 가장 아름다운 행복 퍼즐을 완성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